때는 신한은행프로리그 공팔공구 시즌 케이티에프 매직엔스와 삼성전자 칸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일, 이 경기는 케이티에프가 승리했지만 삼, 사 경기를 연달아 삼성칸이 따내며 세트스코어는 이 대 이 동률로 오 경기 에이스 결정전이 성사되었습니다. 에결 매치업은 케이티에프의 이영호와 삼성칸의 이성은, 과연 이들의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삼 인용 메두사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에이스 결정전 정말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하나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이성은 선수, 한쪽은 이영호 선수. 초록색의 이영호, 노란색의 이성은 선수.
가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삼 연승을 하다가 예, 로스트사가 엠에스엘에서 이제 카르, 카르타고라는 맵에서 한번 이제 이영호 선수가 이겼는데,
<laughs> 이거죠, 정말.
네, irradiate 한 방이 모든 걸 뒤바꿔 놓은 상황이었죠.
네.
절대 안 되죠. 양 선수 모두에게 말이죠.
예.
네, 뭐 일단은 뭐 이성은 선수와 이영호 선수 거의 같은 빌드로 갈 듯 싶습니다.
참, 예, 진짜 긴장되네요. 예, 빌드가 또 진짜 똑같은 똑같지 않대 지금 누가 이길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같거든요.
아, 이제 나가는 것 같네요. 앞마당으로 뭔가 이영호 선수가.
네.
예, 짓네요.
뭐 이영호 선수는 상대방이 뭘 하든 간에 나는 원팩 더블 command 하면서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고, 이성은 선수는 입구까지 막은 걸, 막은 갈로 멍, 어, 예, 죄송합니다. 막은,
예, 시간을 끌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한 방, 한 방, 한 방.
에스씨비, 아, 이야, 완성됐네요.
아, 예. 어, 그래도 예, 일꾼 두 마리에 지금 마린 한, 한 기, 세 마리,
어, repair, repair, repair.
오호, 오호.
일꾼 세 마리.
야, 양 선수 눈치 싸움이 장난이 아니네요.
예.
예.
포트
네, 여기서부터 갈리기 시작하네요.
아머리 나와 있는 이영호 선수 세대 샌드위치 되어 있는 vulture 퉁 하면 사라집니다.
예. 강력시키기 위해서 레이스를 뽑을 것 같은 이성은 선수였는데, 예, 누르고 있고, 아, 이렇게 되면은 센터 쪽을 누가 더 빨리 잡느냐, 좀 더 좋은 지형을 누가 더 먼저 선점하느냐가 앞으로 있을 중후반이 중요해집니다. 자,
선제 공격, 공격을 먼저 맞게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네, 먼저 거리 잘 재고 있죠, 이영호 선수.
레이스가 빨리 와서 시야를 좀 밝혀주면서 거리 재기를 좀 도움을 줘야 되거든요.
어, 맞았어요. 하나 맞았어요.
예, 고쳐야 되고요.
어휴, 귀신같이 나와서 고치네요.
어, 컨트롤 타워를 달고 있는 건데, 자, 이거 이영호 선수의 기세가 무섭거든요.
예, 지금 라인, 좋은 라인을 잡은 쪽이 이영호 선수이기 때문에
시기에 어, 대치 국면.
예,
어, 이거 아주 뭐, 예,
예.
거리 재기 이거 무섭거든요. 한번 먼저 때려서 탱크 뭐 두 대라도 만약에 잡히면은 큰일 납니다.
그렇죠. 이영호 선수는 자대고 자대고 세팅하는 치.
어, 때려요, 때려요!
아,
아!
한 번 더!
대박! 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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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두 대, 두 대.
어, 아니, 가만 있어요.
와! 이야, 이성은!
큰일 났습니다. 큰일
거리,
아, 예,
났어요.
예, 이게 저, 거리 재기에서 탱크 두 대만 짚어도 난리 나는 건데 지금 몇 대 잡혔습니까?
예. 이성은 선수는 전진할 겁니다.
이야, 이성은 진짜, 이야.
자, 탱크가
어, 예, 예, 예.
와, 예,
쫓깁니다. 이영호 선수 쫓깁니다. 뒤로 탱크 숫자 차이가 너무너무 나요.
자, 딱 여기까지 가고 barracks 파괴시킨 이후에 전진해도
예.
아니, 이게 뭡니까?
이야, 이성, 이성은 거리 재기 진짜 대박인데요? 진짜 훌륭합니다.
예, 써요.
예, 이영호 선수는 단 일 퍼센트도 두려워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 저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 거죠, 진짜로?
예.
이야, 거리재기 이거 무서워요.
어,
지금 이영호 진짜 움찔했거든요.
어, 그 움츠는 진짜 이 정도.
예, 지금 예.
어, 예, 예. 어, 이지훈 감독이 지금 표정이 좋잖아요.
어, 이거 탱크!
어, 거리재기.
어, 그래서 이영호 에스씨브이 하나 던져가면서 어, 위기를 한번 넘겼고, 이거 스캔 뿌리면, 스캔 뿌리면 이영, 그 레이스라든지 스캔 뿌리면, 오.
예.
확장합니다, 확장.
Dropship 나왔어요. Dropship, dropship.
이야!
예, 근데 뭐 한 마리 정도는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겠지만은요.
네.
어쨌든 예, 흔들린다는 거, 흔들린다는 게 중요해요.
이게 중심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이러면서 앞마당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빼줘도, 예, 아, 우선 두 번째 dropship 기다리는 듯한 움직임이고요.
주... 자, 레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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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움직.
어, 포, 어, 포진이. 어, 어, 예.
이야, 거리재기 고치고요.
어. 자, 레이스가
움찔.
아, 여기서는 어!
어, 아니에요.
자, 이것도, 이것도
여기서는 어,
야, 이,
이성은이 이겨요.
어, 어, 왜 이러죠?
자, 이성은이 이것도
야, 이성은
야, 이게 뭡니까?
이깁니다. 야, 네.
저 미친 듯이 뛰어오는 저, 저, 저 레이스.
예, 아,
오늘의 엠브이피는 닥치고 레이스입니다.
예,
예, 나이스 레이스.
나이스 레이스 진짜.
나를 종이비행이라고 했던, 종이비행이라고 했던가?
예, 그래도 이영호 선수가 예, 기댈 수 있을 만한 부분 다섯 시 쪽 멀티를 좀 더 빨리 가져갔기 때문에 요!
난 정찰병이야. 예. 자, 여기, 저기만 쳐다보고 있는데 담 넘어 들어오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예!
자, 구석부터 여기 좋은 자리 아니에요?
이야, 아, 그래도 이영호 선수의 다행인 건 dropship 하나가 격추가 됐다는 거.
예, 늘 노리는 이성은의 이런 적중하는 공격이
여기는 푸드코트 밥집 아닙니까?
자, 시즈 모드
예, 우선 저, 예, 나와 있는 탱크부터 잡아줘야 돼요. 강제택으로. 그렇죠.
리페어도 해줘야 되고요.
예.
이영호 버텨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성은 선수가 초반에 보여줬던 그런 거리재기 센터 쪽에서 다시 한 번만 나와줘서 센터에 있는 이영호 선수 탱크 잡아주게 되면요.
네.
네 시간, 다, 다섯 시간 위험한 거죠?
예, 저 다섯 시는 무방비 상태.
예.
와, 이성은!
자, 여기 뚫리면은 그대로 멀티 지역까지 쭉쭉 밀립니다.
이영호에게 가장 큰 그 희망이자 등불은 다섯 시였거든요.
예, 저 일꾼과 같이 걷어내야 돼요.
자, 시 시즈 모드.
걷어내야 돼요. Siege mode, siege mode, 스캔, 스캔.
자, 이영호도 이 지역, 이 지역 내주면 안 된다는 걸 알기
자, 에스씨비.
예,
때문에 에스씨까지 동원하는 건데.
그런데 전과가, 성과가
그렇습니다. 뒤쪽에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자, 이영호, 이영호 둘러요, 둘러요.
야, 이영호, 예. 이럴 때 이성은 선수가 다시 한번 본진을 거침없이 몰아붙여야죠.
그 한 단계 더 내려와야죠.
예,
까지 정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위치를 옮겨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가스 쪽 포격이
그렇죠. 가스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하죠. 테란 대 테란전에서.
예, 아!
아, 이건
가장 중요하거든요, 가스가.
예.
프로토스니 문제죠.
그 어떤 테란전보다도 진짜 훌륭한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테란전 너무 훌륭해요.
최고입니다 지금.
예, 최고예요.
예, 이영호 경기 감각이 진짜 날이 쓸 대로 쓴 상태인데 그런 이영호를 상대로 이렇게 궁지에 몰게끔 만들 수 있을 만한 선수 흔치 않거든요.
예. 근데 진짜 이영호는 이영호네요. 이게 야, 초반에 체력 몇 대 잡혔습니까?
예.
그렇게 잡히고도 꾸역꾸역 버티고 있습니다.
예, 근데 병력의 차이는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거리대기, 거리대기!
아, 여기 이번에 진짜 이것도 이성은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성은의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이성은 선수 이거 진짜 에이스 결정전 안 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예, 모든 부분을 터렛으로 메꿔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나중에 이영호 선수가 저 열한 시 멀티를 가져가기 위한 그런 진짜 피 튀기는 싸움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다섯 시 멀티도 중요하지만 이쪽 한 시 멀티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쫓아갑니다.
들어왔죠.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자, dropship이 다섯 대, 일쪽은 네 대 지상군 추가
예.
아,
예. 예.
먼저 못 가져가게 하고, 예, 추가로 어, 아홉 시 지역까지 타격을 줘야 되는데요.
위치 파악했고.
그렇습니다.
그죠? 말하자면 잘못하면
네, 네. 자, 이성은은 저병력 분명히 걷어내려고 올라올 거란 말이죠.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이죠. dropship 갖게 말이죠.
자, 이영호는 이 타이밍을 노려야 됩니다.
그렇죠. 병력이 빠진 거 봤으니까.
그렇죠. 야, 진짜.
아, 근데 타이밍이 허락해주지 않네요, 타이밍이.
예. 안 했겠습니까? 이제부터는 사실상 열두 시 멀티 싸움, 열한 시 멀티 싸움, 센터 싸움인데 한 시 지역이 지금 괴롭힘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각도기 싸움이 또 다시 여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 아, 센터 쪽을 뚫는 강수를 두자니 상대방의 병력이 너무나 많고
상황은 절대 없거든요. 열한 시가 자기 거니까요.
이성은 선수는 마, 이성은 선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이영호 선수, 아, 이성은 선수 절대 방심해서 안 됩니다. 이영호 선수의 진짜 힘은요, 지금부터 나와요.
아 그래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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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여기서, 어.
예, 이동하고 있는 거였군요. 어떻게 이성은 선수가 선택할지. 이영호 선수도 command center를 부지런히 짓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주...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barracks
예.
그래서 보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성은 선수가 안 기다리면 몰라도, 예.
와요, 여기서. 예.
사업 됐거든요, 지금. 예, 골리앗 사업 돼서 무리하면 안 돼요.
예. 자, 어쨌든 어, 예. 열한 시가 더 맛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있었는데 신상문 선수 흔들렸었거든요.
예.
좋은 상황에서 흔들려서 경기를 내준 적이 있는데 이성은은 안 흔들려요. 지금 안 흔들리고 있어요.
뚫을 수 있다는 건데, 자,
한 방!
자, 오고 있습니다. 이성은 선수 dropship 먼저 멀지 않고서 오고 있습니다.
예.
뚫을 것인지 뚫릴 것인지.
이,
시즈 모드 먼저 해야 되는데요.
시즈 모드.
예, 이성은 선수는 열한 시만 이쪽 라인만 지키면 돼. 저쪽 라인은 저쪽 라인에서 이영호 선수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은 어쨌든 열한 시를 밀기 위해서는 걸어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예.
이쪽 라인만 지키고 있으면 열한 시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센터 또 봉쇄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공격을 선택했을 때 그 공격만큼의 효과를 거둬올 수 있을지는 참 의문입니다.
예.
이성은의 방어가 워낙 좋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성은 선수가 한눈 파는 선수가 아닙니다.
어, 먼저, 먼저, 먼저.
이 전투가 중요합니다.
누가 먼저 떨구느냐?
근데 혼자 이영호 선수도 왔어요.
아, 어, 이때, 이때. 예, 이영호 선수 이득도 봤어요. 예.
삼업 이영, 그 공삼업이 이영호, 공업이 이성은.
어? 여기서 만약에 이성은 선수가 좀 피해를 보지 않고 기다렸었으면은 이, 이영호 선수는 어쨌든 열두 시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서 많은 병력을 주둔시켜주고 있어야 되는 상황.
네.
지키러, 지키러 가죠.
아, 이영호 선수가 센터로 떴습니다.
dropship 어디가? 이성은 dropship. 이, 아, 왜 그쪽에 가 있나요, 이성은 선수?
여기 있습니다.
자, 이영호가 약간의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정면 돌파 시도 이영호, 이성은의 선택은
어?
예, 근데 약간 숨통이, 어, 숨통이 트였다 뿐이지, 예, 이 센터 뚫은 게 이영호 선수에게 확실히 주도권 가져왔다라고 보기에는 힘듭니다.
예.
자, 시즈 모드!
아, 그렇죠. 시즈 모드. 더 이상 내줘서는 안 돼요. 센터 지역을 더 이상 이영호 선수에게 내줘서는 안 됩니다. 이성은 선수. 이쪽 라인만 이영호가 잡으면 열두 시는 어찌됐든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예, 이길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 열한 시 지역 주인이 없는 곳에 두 살림이 지금 차려지고 있습니다.
예, 힘 보태야 돼요. 힘을 보태야 돼요.
아, 또, 또, 또 싸움.
아, 이쪽 라인 좋아요. 예.
예, 예, 예. 여기 그럼 command 못 왔죠?
예. 게다가 가스통을 지금 먹어야 되는데, 파야 되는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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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경기가 많이 달라지는 건데 먼저 공격적인 선택하는 쪽은 이영호네요.
예. Siege mode, siege mode.
자, 공격 시도! 자, 와, 하늘에 나타나고 있는 여기에 승자가 오늘의 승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야, 이성은!
이성은입니다!
아, 이성은!
시즈 모드!
예. 아, 지금은요, 그 dropship 차에서는 이영호 선수가 맞았거든요. 제가 지금 얼핏 좀 세어봤는데, 이영호 선수가 아홉 대 정도였고요.
어디 간다 그럴 때 이성은 선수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득을 챙겨가는 쪽은 계속해서 이성은입니다.
아, dropship이 이성은 선수가 한 대 더 많았고, 여기, 어, 이거, 이거, 이거 상륙이, 어?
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
이영호 흔들리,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이영호.
어!
네,
일 년을 기다려왔는데
다른 팀도 아니고 지금 막 그 턱걸이 하는 육 위에 걸쳐있는 삼성전자에게 일격을 맞는다면 그 어느 때보다 충격은 심하거든요.
분명히, 예. 해법을 찾기 위해서, 아, dropship.
또 옵니다. 또 와요.
자, 잡아먹힙니다. 잡아먹힙니다.
아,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줄줄이 나타나서 자, 오히려 쫓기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예.
네, 이, 이 멀티를 돌려야 이영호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건데 가만두지 않습니다,
방위력 노
예.
이성은이.
방위력 방어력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 이영호, 저기 뭐냐, 이성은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예. 많아요.
보세요.
체제 전환 나왔어요.
vulture 나온, 예, vulture 나오잖아요.
이거 체제 전환 나왔어요.
예.
이거 적신호예요. 진짜 위기예요, 위기.
예.
아, 이게 오히려 이성은 선수가 잠식하고 들어오는데요.
예.
되게 많아요.
들어갈 만하죠, 이성은.
너무너무 많아요. 들어갑니다.
예. 아, 진짜. 아, 케이티 매직스 진짜 이영호 선수 에이스 결정전.
왜 삼 대 영으로 마무리를 못 짓단 말입니까, 오늘은?
아.
예, 상대방에게 기회를 제공해줬던 것이 결국에는 이런 상황을 만들게끔 해줬습니다. 어,
이영호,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이런 것들이, 예, 이런 상황이요.
더, 근데 더 좋아야 되잖아요.
한 열 번 나와야 돼요, 열 번.
그러니까 더 좋아야 되, 되잖아요.
예, 멀티를 하나 가져가면서 그런 상황이 어, 진짜 여러 번 연출이 돼야만 이영호가 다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어려워요.
중요. 어,
야, 이영호 선수 이렇게 꽁꽁 묶어놓고 아무것도 못하게끔 만드는 선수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천하에 몇이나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영호 선수가 테란전 구연승이라고.
예.
예, 무리한 싸움 절대 하지 않고 있어요, 이성은 선수.
예, 이성은 선수가 조금씩 사이를 가르고 들어오고 있죠, 보니까.
예.
예, 필요하다면은 계속해서 각도기 싸움을 통해 이득을 봅니다.
예.
그가 없다라는 거 이성은이 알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이영호 선수가 지금, 예, 이영호 선수 괴롭혀 주려고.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예.
참 벅찬 경기입니다. 아, 힘들어요. 예, 상황이 이영호에게 웃어주는 상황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안에 또 포격을 입습니다. 이거는 던지는 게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맞죠? 던지는 건가요?
네, 던진 게 아니죠. 네, 일하러 가던 에스씨비였는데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시간이 운명의 시간이 말이지요.
예, 이영호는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이성은은 어디를 공격 가더라도 한번 집중하게 되면 무조건 뚫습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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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상대방 병력이 오면 한대 맞춰서 떨궈, 떨궈져 버리면은 그만이거든요.
이 정도 병력이면 어디 가서 하나 초토화시킬 수 있을 만한 병력 규모 아닙니까?
네.
왜냐면 덮치는 그런 지역이 이성은 선수가 넓어요. 예, 지키는 지역이 이영호 선수가 좁아서 예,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와, 독하네요.
야, 이게 진짜.
예, 지역에 그만큼 집중하는 겁니다.
골리앗 가요, 골리앗. 아, 예. 예. 자, 어느덧 이제 어, 방송 시작한 지 세 시간을 경과한 지 좀 됐습니다.
아, 예,
타 경기장에서 경기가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다 숙소로 들어와서 이거를 지켜보고 있을 그 정도 시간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겠죠. 어떻게든 간에 다음 팀들은 만신 차이가 돼서 올라와라 라고 얘기할 거거든요.
네. 아, 이영호. 이영호는 간단한 이영호는 공격 절대 못 가요.
있습니까?
예, 이 열한 시 쪽 앞마당 쪽에 이영호의 병력이 있음으로 해서 이 멀티를 이성은이 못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멀티 하나 싸움으로 인해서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성은 선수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되길 원치는 않겠죠. 일 밀리미터.
이거에 당했거든요. 이거예요.
일 밀리미터.
예, 왜냐면 지금 거리가 아까 지역이 공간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는요 더 이상 그 떨굴 수가 없어요.
이야! 예.
떨구게 되면요, 예, 빈 공간으로 떨궈지기 때문에 삐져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러면 떨궈지는 즉시 이제 포격 맞아서 터지는 상황이고, 이거
합니다. 올라 가만히 있어요.
예.
이성, 이성은이 아니죠. 뭐 붙이나요?
그렇지.
그렇죠. 피닉스를.
예, 이영호는 그런 시나리오를 짜야 됩니다.
라는 그런 핵이기 때문에 좀 뒤쪽에다 떨어뜨려도 딱 탱크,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의 탱크 사정거리 벗어나 딱 그 지역에 핵만 쏴도요, 여기를 예 조금씩 예 깎이는 거예요, 계속.
예, 구석에서, 구석에서. 큰일 나겠네. 그래. 큰일 나, 진짜.
예.
자, 이야, 그래도 이영호 진짜 오히려 감싸고 들어오듯이 지금 진영을 짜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예.
자, 그 희망 시나리오 일 단계.
예, 일단
중요한 건 자원줄이고, 자,
예, 거리재기.
자, 예,
왼쪽에 있는 탱크 걷어내면서 빨리 빈틀을 만들어낸 후에는 command center 내려앉아서 자원 채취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근데 dropship이요, 이성은 선수가 만약에 진짜 저 dropship이 한번 뚝 떨어지게 되면 예, 손해만 있는 상황은 절대 안 나거든요. 워낙 숫자가 많아서요.
쑥밭대죠. 쑥밭대요. 거기서 에스씨비가 내리더라도 쑥밭대입니다.
예.
자, 뭐 이제 할 일이 없어진 에스씨비가 달려든다는 거죠.
아, 양 많죠.
아,
아, 아, 진짜 여기를 이영호 선수가 예, 딱 잡아두고 있어야 되는데 우선은 병력이 있으니까 이영호 선수의 좀 선택을 지켜보죠. 이영호 빗장 수비 수비를
예.
또 한 번, 또 한 번.
하면서도 예, 또 한번
자, 또 한 번 내려서 자리 잡는 것.
또 한번, 예, 예.
예, 이거 먹는 자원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영호가 말이죠. 이영호는 먹어놓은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계속 손실 봅니다.
아
손실 보면 그만큼 이영호는 버틸 만한 힘이 줄어든다는
그렇죠.
막.
거예요.
엔터. 예, 나에게는 멀티를 안 준다. 네가 한번 가봐라. 예,
야, 나 나가니까 안 되더라. 네가 가봐라.
어, 네가 한번 가봐라. 너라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보고 있어요.
상대방의 배틀의 존재를 눈치챘기 때문에 승부수 던집니다.
예. 아, 자!
지금 이면에 시간이 없어. 자, 다 풀고, 다 풀고, 시즈 모드!
드라시 한 부대! 드라시 한 부대! 어!
딱 좋아요. 여기까지 가고, 예, 빨리 command 내려앉아 자원 채취하면서 해야 됩니다. 아, 에스씨브이 때문에 손해봤고요.
예, 손해 봤는데, 이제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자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성은 선수가 사실 남아있는 자원이 굉장히 많으면요, 이 멀티는 지금 뭐 줘도 상관은 없어요.
예! 예!
자, 그래도 진짜 이영호 선수 희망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나왔어요. 이거 나왔어요.
아직 한 기로는
예.
아, 하나, 아직,
부족해요.
예.
그러니까 시간이 그 대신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영호 빨리 자원 채취하기 시작해야 되고요.
이영호의 속도를 덜 해야 돼요, 속도를!
예!
예.
지금 command 바꾸니까 멀티 줬어요.
자, 빨리 먹고.
오, 그러네요.
멀티 줬어요. command 바꾸니까 멀티 줬습니다.
예, 예. 자, 예.
예, 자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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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원.
예, 지금 battlecruiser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원을 보죠. 자원. 이성은 선수의 자원. 이영호 선수의 자원보다도 이성은 선수 자원이 더 중요하거든요.
없어요.
이성은,
어,
병력이.
아우, 자원이, 예, 칠천.
가스를 삼백 대.
야,
아, 손해보면 안 되는데요.
예.
이제 맛보기 시작했는데 밥상을 없습니까?
낙차, 드랍할 것 같죠? 위쪽으로 주택 떨고 갔죠? 이, 어거지로 그냥.
진짜, 이야, 열두 시 지역을 이성은 선수가 그렇게 지키고 있었는데 뺏어내네요.
예, 그래도, 예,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가스통을 포격당하는 지점까지 이성은 선수가 전진할 수 있기 때문에 위기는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됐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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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오오오오오
와, 이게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이영호는.
아,
배틀 혼자는 힘 잘 못 쓰지 않나요? 배틀 탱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게, 게다가 지금 업그레이드, 상대방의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풀이 돼 있기 때문에
진짜 이거
하고 있어요.
네,
진짜 만약에요. 만약에 이거 진짜 이영호 선수가 이거 이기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 경기를.
만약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뭘 설명합니까? 올해 최고 역전 드라마죠.
예.
방, 두 방 쏟아보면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예, 탱크 제거할 수 있긴 하지만 이영호가 자원을 먹고 있다는 거죠.
예.
야, 이제 뿅뿅 쏠 거 아닙니까 이제?
뿅, 뿅뿅이 아니에요. 치지직입니다.
아, 지지지지지 야마토!
예. 한방! 야마토퍼.
근데 하나.
예. 이영호 선수도 대단하지만 저 열두 시 지역의 command center 진짜 대단하네요.
예, 그 command center. 그러니까 아, 그 아까 자리를 비켜준 command center가 정말 대단한 역할을 한 거예요.
이야. 예. 니가 가봐라!
예, 예.
너나 된다!
야, 나랑 할 수 있겠냐? 그때 됐어요.
예.
맙,
먹어야죠.
어, 이거 뭐죠?
맙소사 진짜. 예.
피지 나도
맛.
예.
먹고 살만한가 봐요?
왜냐면요, 어쨌든 이씩 올라가거든요.
예.
가스를 이씩 올라갑니다.
그렇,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배틀크루저가 변수로 떠올랐거든요.
양 선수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이제 조금만 버티면요 열두 시 지나가요.
<laughs> 열두 시.
조금만 버티면 돼요.
자, vulture로 탱크 잡아먹어주고.
벌써
진짜 야, 이게 뭐 이런 경기가 나오나요? 어떻게 압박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아, 우선은 그래도 배틀이 나와주던지 해야 되는데 이제 곧 있으면 다섯 대거든요. 이성은 선수 배틀크루저.
예.
가 이게 웬일입니까 진짜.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고.
아, 정말 이럴 때만 느끼는 건데 저는 이, 이 업을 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저 어제 영화 봤는데 어제 영화보다 훨씬 재밌네요.
야마토포 한 방, 두 방!
지지지지지지! 지지! 자,
무섭죠, 야마토포.
예,
아프죠?
예, 저거는
이
아파요. 굉장히 아파.
피할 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지상군으로 밀고 나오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Dropship, dropship!
자, 지상군 걷었어요.
아 진짜 무섭네요.
걷어냈어요.
예, 이영호 진짜 무서운 플레이만 합니다.
예. 아, 영, 예.
이거 지상군 병력이 상대방의 본진에 날, 거 들어가가지고 팩토리 장악하면은 그때부터 또 모르는 거예요.
예. 지금 이영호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선택 아닙니까, 저거는?
예.
예, 이길 가능성 굉장히 높아집니다. 단순 배틀과 지금 열한 시 쪽에 있는 지상군 병력이 다거든요.
어?
예, 이성은은 다거든요. 열한 시에 보이는 병력이.
자,
예, 팩토리가 파괴되면은 더 이상 병력 추가가 없다는 거잖아요.
샤터.
어, 골리앗이 움찔했고요.
예, 근데 와, 야,
예.
아, 저, 예, 본진 라인은 예, dropship 돌아와서 저 골리앗을 끊어주는 선택이, 잡아먹는 선택이 이성은 선수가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와, 근데 이성은 못 잡아먹어요. 예, 병력을 못 뺍니다. 열한 시에서 병력을 못 뺄 수밖에 없는 딜레마에 빠져버렸고,
들어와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영호가 못, 아니, 안 들어가도 돼요.
아, 예. 아, 예, 알아요.
어? 팩토리 이사 가는데,
야, 이거 무슨 이런 경기가 나오나요, 정말.
일단
예, 가스 먹으려고,
예.
이영호입니다.
예,
가스 파먹게 가스 얼마나 남았다고?
이십 올라가는 가스라도 먹기 위해서.
그거라도 먹겠다고.
그래서 본진을 지켜야 되는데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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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이성은 선수는 미네랄은 많이 있기 때문에 가스 이씩 올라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영호,
어?
아, 설마, 설마, 진짜 설마요. 이 경기를 이영호가, 예.
이런 식으로 고문을 합니까, 진짜?
와,
죽겠습니다.
예,
되어 있었던 저 골리앗은 그냥 잡아버리는데, 노어 배틀, 노어 배틀, 골리앗 컨트롤, 골리앗 컨트롤, 예.
노업 배틀.
뭘 골리앗, 어, 예.
어, 그래도 숫자가 좀 되다 보니까 도망가야죠.
예, 예, 예.
자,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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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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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나,
이게 또 컨트롤 맵이
아, 이, 그,
자, 헌, 자, 야,
있어요. 예.
이성은 선수 스타팅 저건 초록색이 점점 사라지고 저기 노란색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이성은 선수는 방 뺐어요.
예, 바로 방 빼기 하고,
Command 또 짓습니다.
예.
예, 가스 채취 들어가고요.
가스, 와, 진짜.
아, 야마토포 업그레이드 이제 됐겠죠. 예, 날려, 어? 예.
근데 아까 starport 짓던 그 이영호 선수는 뭘 만, 만, 어, 만들고 있나요, 혹시?
선수는 말이죠, 그 배틀 생산을 갈 수도 있습니다.
야마토포 업그레이드가요, 마나가 진짜 사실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지 예, 되는 유닛이기 때문에
네.
날리고요. 예, 조금만 더 있으면은 사실 좀 거침없이 이렇게 또 일 밀리미터 전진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탱크 숫자 들어갔다가 잃게 되면 다시 못 모으거든요. 팩토리 다 뛰었기 때문에.
네?
예, 서플 짓는 모습이, 예, 부랴부랴 서플라이 짓는 모습이 보였죠. 예, 분명히 빨간색으로 됐다가 이제금 다시 정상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닛이 별로 되지 않기 때문에 서플라이가 그리 많지 않은 모습이죠.
아, 이영호 야마토포 지금 날렸고요.
갑니다. 가요. 예, 병력 돌아서 열한 시 쪽 가요.
야마토
자, 저기는 정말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가스가 아직까지 손도 안 댔고요, 또 아무도.
예.
와, 오천.
있어요.
이게 난리 났습니다. 포위당합니다.
예, 이미 포위 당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예?
예, 팩토리 짓고 있는 지역도 탱크의 포격이 닿을 만한 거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성은이 자리 잡고 있는 탱크를 뒤로 빼가지고 이 지역까지 신경 쓸 여유는 없죠.
그러니까 병력이 이제 전면에 있는 병력 뒤로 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오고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케이티 매직엔스 팬 여러분, 팬 여러분, 이영호 선수가 이성은 선수의 본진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본진 아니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열한 시가 본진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성은 선수의 본진을 열한 시로 만들어버린 데다가 양옆으로 샌드위치 형국을 만든 이영호의 이런 경기력!
오, battlecruiser turret 공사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배틀을 뽑았다 하는데 쓰지 못하고 있는 이성은 선수.
도, 예, 게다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지 않은 배틀 구조였기 때문에 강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command를 때립니다. 고치면 되지 않습니까? command는.
골리앗 때렸는데요. 근데 예, command 때려도 말씀 그대로 리페어해야 되죠.
그랬나요?
참 여러 가지로 진짜 이거는 상황이,
어...
와,
와, 상황이 이영호가
아, 예, 여기 엘리는 안 되겠는데.
예, 이 병, 와 진짜
예,
어, 이게 얼마나 럭셔리예요 도대체.
예, 바, 발가벗겨졌습니다 지금.
어? 어?
뭐가요?
지금 이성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왜요? 큰일이.
저 털, 저 털 하나 부셔져가지고 cloaking Wraith 오면요.
예. 오?
Cloaking Wraith 만약에 진짜 조금이라도 모아서요, 저 탱크로 강제 어택 해가지고 터렛 부시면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이거.
한, 그 렉스가 한 대만 하더라도.
끝이에요. 터렛 하나밖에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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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갑니다.
들어옵니다, 이영호 선수!
들어가요! 이영호! 마지막 한 방!
이영호!
마지막 한 방! 저, 뭐! 이영호! 이야!
굉장히 수준 높은 테테전입니다. 사실 처음 유리한 센터 고지를 점령한 쪽은 이영호였는데요. 이성은의 앞마당 입구 라인을 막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걸 그냥 시즈 탱크 자리재기로 순식간에 상황을 역전시켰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탱크가 더 많은 상황도 아니고 비슷한 상황에서 엄청난 섬세한 플레이로 상황을 반전시킨 거라 더욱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삼 인용 맵에서 자신은 타 스타팅을 확보할 수 있는 센터 라인을 만들고 이영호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사실 본진 실어 나르기도 엔간한 다른 프로였으면 본진 언덕 점령당한 순간 게임이 터졌을 텐데 이영호 또한 침착하게 자리재기로 몰아내는 게 일품이었습니다. 사실 역전의 근본적인 이유는 체제상의 한계였는데 좀 더 빨리 센터에서 유리한 지점을 잡고 있는 시점에서 dropship보단 벌탱 레이스 조합을 갖추는 게 맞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당시엔 골탱 dropship이 정석이었던 상황에 이 개념을 들이밀기에는 너무 어폐가 있고 그럼에도 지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건 맞습니다. 사실 시간이 갈수록 안 진다고 생각했던 게 독이 되었고 배틀을 가려면 좀 더 빠르게 자원 여유가 있을 때 갔어야 했다고 봅니다. 물론 이것도 이성은 선수 입장에서 딜레마였을 겁니다. 자원 한 개를 더 먹고 있지만 유닛 줄다리기는 굉장히 팽팽한 상황 속에서 배틀 체제 전환은 순간적인 공백기를 가져오니까요. 결국 시간을 끌다가 가스가 다 고갈돼서 이십팔 대에 배틀 전환을 하니 배틀에 투자한 가스만큼 지상군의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었고 그 상황을 이용해 열한 시 스타팅 마당을 꾸역꾸역 확보하며 결국 센터를 밀어내고 여섯 시 이성은의 본진을 장악한 순간 게임의 수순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사실 근데 이건 진짜 결과론적인 분석이고 제가 이성은 선수 같아도 저렇게 배틀을 뽑았을 것 같은데 그 미세한 틈을 날카롭게 집념으로 파고든 이영호가 게임을 정말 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